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테투안의 저녁 하늘은 황금빛으로 물들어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합니다. 산과 도시가 어우러져 숨막히는 경관을 만들어내는 이 순간은 여행자들에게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아름다운 파란색으로 칠해진 골목이 가득한 테투안은 마치 다른 세계에 온 듯한 기분을 줍니다. 이곳에서는 전통 상점과 예쁜 카페를 발견하며 미소 짓는 현지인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테투안의 거리는 그 자체로 예술입니다. 햇살 아래에서 반짝이는 타일과 정다운 벽화들은 여행자의 발걸음을 이끌며 향긋한 향신료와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분위기를 경험하게 합니다. 이곳을 더 깊이 탐험하고 싶어지는 순간입니다. 테투안의 호텔 블랑코 리아드는 역사적 매력과 현대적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며 가족 친화적인 공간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특별한 모로코의 경험을 즐기세요. 호텔 블랑코 리아드는 여덟 개의 아늑한 객실을 갖추고 있어 각기 다른 스타일과 크기로 여러분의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켜줍니다. 더블룸부터 스위트룸까지 모든 객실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현대적인 편의시설로 구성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역사적인 건물에서 제공하는 고급스러운 숙소인 블랑코 리아드는 테투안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관광과 문화체험을 동시에 즐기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여유로운 정원과 스파 서비스는 피로를 풀고 재충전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 되어드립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블랑코 리아드는 무료 와이파이, 룸 서비스, 세탁 서비스 등을 제공하여 고객님들께서 편안하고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도록 배려합니다. 친절한 컨시어지 서비스가 지역 정보 제공과 관광지 추천도 도와드려 더욱 풍성한 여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의 블랑코 리아드 레스토랑에서는 모로코 전통 요리부터 다양한 인터내셔널 요리까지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편안한 공간에서 여유롭고 맛있게 식사를 하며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Al Mandari Hôtel 테투안은 모로코 테투안에 위치한 가족 친화적인 삼 성급 호텔입니다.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을 제공하며 다채로운 편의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를 통해 즐거운 휴양을 선사합니다. Al Mandari Hôtel 테투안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하여 편안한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준비된 객실 유형 중 퀸 사이즈 침대가 있는 디럭스룸, 주니어 스위트는 가족여행에도 적합하며 각 객실은 청결하게 관리되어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모로코의 아름다움 속에서 Al Mandari Hôtel 테투안은 가족여행객과 모든 방문객에게 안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체크인 및 체크아웃 시간이 유연해 여행 일정에 맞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영에서 이 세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정책으로 완벽한 가족여행을 지원합니다.
이 호텔은 여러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고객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무료 와이파이, 세탁 서비스, 룸 서비스, 그리고 안전금고와 같은 다양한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행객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Al Mandari Hôtel 테투안의 레스토랑과 커피숍에서는 모로코 지역 요리와 신선한 커피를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객실 서비스로 편안한 객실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어 편리하고 쾌적한 식사 경험을 제공합니다. Riad Las Mil y una Noches는 테투안의 매력적인 리야드로 전통적인 모로코 스타일의 고급스러운 숙소입니다. 편안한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로 특별한 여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시설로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며 주변 명소 탐방도 용이합니다. Riad Las Mil y una Noches는 총 열 개의 전통 모로코 스타일 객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아늑한 분위기를 갖추어 있으며 성인 고객님들을 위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도 여유롭게 설정되어 있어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이 리야드는 모로코의 매력적인 도시 테투안에 위치하고 있어 방문객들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각 객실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며 하우스키핑 서비스와 보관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Riad Las Mil y una Noches의 다양한 시설은 여행객들의 편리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아늑한 바와 도서관, 솔라리움 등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모로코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한 경우 체계적인 세탁 서비스 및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되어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해줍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전통 모로코 요리와 다양한 세계 각국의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풍성한 뷔페가 제공되어 모든 입맛을 만족시키며 특별한 날을 위해 룸서비스도 준비되어 있어 아늑하게 식사할 수 있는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Riad Las Mil y una Noches는 테투안의 아름다운 해안가에 가까워 수상 스포츠와 해양 탐험을 즐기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역 투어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어 모로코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